자, 이제 일 세트는 한국전력이 거의 힘을 써보지 못했습니다.
네.
주 공격수인 심현섭 선수가 한 점밖에 없을 정도였어요.
그렇죠. 아, 이동 공격과 시간차 공격에 한 일 득점에 불과했고요.
네.
아, 특히 레프트에서 초반에 이병희 선수 그리고 심현섭 선수가 아, 부진하면서 삼십팔 퍼센트의 성공률밖에 올리지 못했습니다.
네. 네. 어, 반면에 상무의 경우는 신경수가 다섯 점, 박석윤 넉 점, 김기성 일곱 점, 홍성민이 두 점, 이인석 두 점, 이동엽 한 점, 아주 골고루 득점들을 했었습니다.
네, 특히 신경 선수가 들어오면서 블로킹 이 득점을 포함해서 네, 속공까지 해서 다섯 점 올렸다는 것은 대단한 전력의 보탬이 되는 거죠.
네, 다섯 점. 네, 안전진영 왼쪽에서 이병식 성공입니다. 이병희 선수 스파이크 성공. 일 대 영.
자, 그래도 다행인 것은 한국전력 이병희 선수가 첫 세트 중반부터 살아나고 있다는 거.
네. 네.
자, 큰 공격이 살아난다는 만 되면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한전은 이병희 선수가 여섯 점으로 가장 많은 득점, 성동혁이 넉 점이었습니다.
네.
아, 중앙에서 시간차 이인석 선수였습니다. 이 선수 풀어주면은, 어, 고삐 풀리면 안 돼요. 네.
그렇죠. 아, 전천후 선수거든요.
그렇죠.
네. 볼이 어또, 어디로 굴지 모릅니다.
일 대 일 동점. 그렇습니다. 왼쪽에서 이병식 성공입니다. 이병식 선수 이 대 일.
네, 첫 번째 세트에서 이병희 선수와 박석윤 선수.
네.
대결에서 초반에 박석윤 선수가 이겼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승기를 잡았던 것인데 이번 세트는 지금 이병희 선수가 놓치고 있어요.
네. 자, 블로킹 제봤습니다만은 터치아웃. 아, 오른쪽에서 박석윤 선수의 스파이크 성공입니다. 이 대 이 동점. 최부식 리베로 아주 지금 맹활약 중입니다. 상무에서 일 미터 팔십일.
대한항공.
네. 경기대 대한항공 출신입니다. 이속공 김철수 막아내는 최부식. 오른쪽에서 박석윤 바운드 된 것 김현섭 김상기 이병식 성공입니다. 아, 또 걸릴 뻔했네요.
그렇죠. 아, 상무 박석윤 선수 첫 세트 초반하고 다르게 지금 상대 브라카에게 바운드가 됐다는 거.
네.
지금 타점이 내려오고 있거든요.
네. 네.
이동엽 선수 박석윤보다는 레프트 쪽으로 빼줘야 됩니다.
이병식 선수의 서브. 시간차인데, 아, 받아냈어요. 자, 두 번. 김현섭 두 번. 나가고 말았습니다.
아, 박석윤 선수 아주 잘 뺐습니다.
네. 네.
박석윤 선수 블로킹 올라오는 걸 보고 때렸는데 아, 순간적으로 빼버렸어요.
네. 홍성민 선수의 서브. 백비 속공 김철수 성공입니다. 김철수 선수. 한전의 김철수는 백오십육 번 스파이크에서 사십구 점 사 퍼센트의 공격 성공이었습니다. 시간차 김기성, 네, 성공입니다.
일 세트에 의외로 상무에서는 이 김기성 선수가 일곱 점이나 올렸거든요.
그렇죠. 특히 뭐 강타보다는 연타가 많았어요.
네. 네.
한국전력 중앙의 큰 구멍을 아, 제대로 공략하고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심현섭 성공입니다. 이동 공격하면서 심현섭 선수. 오 대 사. 한국전력이 이제 전열을 정리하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신경수 손 맞고 나갔습니다. 김상기의 서브. 김기성 리시브 나빴습니다. 쇼부식 언더 토스 붙은 것. 김기성 블로킹 걸린 것. 살려내는 이인석.
자, 연타입니다.
살짝 넘겼고 한저 진영. 왼쪽에서 심현섭 성공입니다. 자, 심현섭이 시작합니다.
네.
일 미터 팔십사, 서른세 살. 아, 지금 아, 실업리그 십 년 차입니다. 대동고등학교 조선대학교 출신이면서 어, 정말 이 실업에서 맹활약하는 심현섭입니다. 김기성 또 빈자리. 이번엔 차성훈이 않았습니다.
자, 밀어야죠.
붙은 것. 네, 심현섭 빈 것. 이인석 백어택 박서균 성공입니다. 네. 박서균.
아, 어려운 순간에 박서균 선수 해결했네요.
네.
자, 전일서보다는 그 후위 공격에 지금 강점이 있습니다, 오늘.
네. 오 대 육이 됐습니다. 김기성 선수의 서브. 상무의 김기성 사십팔 점 구 퍼센트 어, 공격 성공률입니다. 백삼십칠 번 스파이크했습니다. 차승원, 김상기 붙은 것. 자, 다시 만들었습니다. 이병주가 올려주고 이병주 스파이크 성공. 아, 김상기 이번엔 어려운 것도 잘해줬네요.
네, 사이드 토스로 올라오는 것이, 물론 밖으로 좀 빠지긴 했습니다만 아주 대단한 토스죠.
네. 네. 이병주가 그래도 잘 처리해줬습니다. 심현섭 선수의 서브 칠 대 오입니다. 행운이냐? 아, 살렸어요. 상무. 이인석 나가네요. 아, 많이 틀어쳤는데 이인석 선수의 보출. 아, 팔 대 오가 되자 상무의 최성만 감독이 첫 번째 작전 시간을 요청했습니다. 지금은 제일 세트가 진행 중입니다. 상무 진영입니다.
위가 좀 서둔단 말이야. 어? 서둘지 마, 서둘지 마. 그러고, 승희하고, 야, 서브리시브를, 서브리시브를 앞에 탈선 밀어서 가볍게 툭 밀어주란 말이야. 어? 네. 급하게 하지 말고. 어? 그러고, 동접이는 사이드 부지도 완전히 잡아줘. 사이드 두 명이 가지고 완전히 잡아주란 말이야. 어?
자, 전반적으로 흐름, 흐름 분위기에 대한 얘기죠.
네, 이경 선수.
아, 이경 선수. 네.
네.
아, 다음 공격 그 경기가 있기 때문에 아, 준비를 해야 되겠죠.
네. 네.
아, 상대 흐름을 꺾, 끊어주는 지금 작전 시간 요청했어요.
네. 팔 대 오입니다. 신경수 성공입니다. 일 세트에 비해서 지금가 이 세트에 들어서는 서브 리시브가 좀 안 되고 있어요.
그렇죠. 상무가 첫 세트에는 어, 삼십육 퍼센트 성공률이었는데 아, 이번 세트는 지금 오십 퍼센트예요.
어, 네. 네. 이병수 내리꽂힙니다. 아, 역시 아주 기분 좋겠습니다. 노브라킹 구 대 육. 한 명 달라붙었습니다만 거의 노브라킹입니다.
자, 대단한 김상기 선수.
네. 홍덕형. 백어택 박석윤 성공. 상무의 박석윤.
네, 박석윤 선수 전위 때보다는 후위에서 어, 볼을 앞에 놓고 때리는 게 상당히 인상적이고 오늘 날카롭습니다.
네. 상무에서는 가장 많은 스파이크를 했던 박석윤 선수.
네.
어, 어제까지 삼백칠 개였습니다. 살짝 벗어나는 범실 이동엽. 서브범실 예, 지금 상무가 하나 남았네요.
네, 상무도 김기성 선수가 약간 흔들리고 있어요.
네. 이병주. 아, 서브 득점! 아, 이거 웬일입니까? 이병주.
네, 서브가 좋은 선수죠. 그동안 팔 득점.
네.
이제 구 득점째 됐습니다.
이병 선수 서브 부분에서는 사 위 달리고 있었습니다. 이병주 두 번째 서브. 이번엔 연타 서브. 이인석 이렇게 걸렸는데 터치아웃. 이인석 선수 성공입니다. 넉점째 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이인석 선수의 서브. 그냥 넘어오는데요. 막아냅니다. 네. 김기성 선수였습니다. 두 손으로 쫙 넘깁니다. 구 대 십일. 반전. 아, 나쁜데. 이병기. 자, 초비트 받았습니다. 아, 이건 참 대단합니다.
아, 이동엽 셔터.
네. 이동엽과 어, 홍성민인데 이동엽의 그 토스.
네.
한번 보세요.
네, 상당히 어렵게 들어가서 점프 토스인데,
네. 이가 됐고, 틀면서 토스.
네, 홍성민 선수가 또 타이밍을 제대로 맞춰서 떴어요.
네.
좀 늦으면 처리하기가 어려운 볼이거든요.
안 되는 거는 좁게 좁게 떼어가지고 저 공격자 믿고 따줘.
반전에서 작전 시간을 요청했습니다.
어? 한 개로 대충 해가지고 처리가 안 되잖아. 어? 확실하게 처리해줘야 돼. 확실하게. 대충 넘겨주고 해가는 안 돼. 자, 됐어. 캐, 캐치 안 되고 플레이 안 될 때는 커버 바짝 뛰가지고 떼어주란 말이야. 어? 작은 쪽으로만 쓰란 말이야. 작은 쪽으로만. 작은 쪽으로. 맞아, 네, 캐치!
자, 작은 쪽을 쓰라는 얘기가 나오죠.
네.
자, 그것은 양쪽 사이드 블로커를 얘기하게 될 겁니다. 지금 이동엽 선수가 아, 후위죠.
네.
자, 김기성 선수죠.
아, 십 대 십일 다 쫓아오는 상무팀입니다. 반전 진행입니다. 김상기 토스 오른쪽에서 스파이크 성공. 이병희 선수. 자, 벌써 열한 점째 득점을 하고 있는 이병희 선수입니다. 십이 대 십이 됐습니다.
아, 또 이번 세트 여섯 개 중에 두 개 성공이에요.
네, 이병희 서브, 이인섭, 이동엽, 김기성 성공입니다. 십일 대 십이. 이 이동엽 세터는 어, 상무에 들어서 상당히 더 날카로워졌어요.
네.
엘지 화재에 있다가 상무에 에, 들어가면서부터요.
아, 전반적으로 플레이 패턴이 상무가 굉장히 빠르거든요.
네. 네.
엘지는 크게 놓고 때리는 공격이고, 그래서 이동엽 세터의 존재가 그다지 크게 두드러지진 않았습니다만, 상무에 가면서 그 빠른 패턴의 공격 때문에 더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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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현섭 스파이크 성공입니다. 박서균이 막긴 막는데 조금씩 벗어나요.
네. 자, 이럴 때는 박서균 선수가 지금 높이가 심현섭 선수보다는 위거든요.
네.
안쪽으로 아예 먼저 쓸어줘야 됩니다.
네. 상무 비속공 신경수. 십이 대 십삼 한 점 차. 제일 세트는 이십오 대 십육으로 이겼던 상무팀이에요. 지금 제이 세트 십이 대 십삼.
네. 속공은 삼 대 일이죠.
네, 상무는 세 번에서 세 번 다 성공했어요.
네.
시속공 블로킹 걸립니다. 네. 아, 신경수가 막았어요.
신경수.
오늘 블로킹 세 개째. 이래서 상무의 신경수는 아주 보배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렇죠.
네.
상무의 신경수가 없어서 그동안 어려움을 당했거든요.
네, 무너졌었죠.
네.
십삼 대 십삼 동점. 박서균의 서브. 차승훈. 임현섭. 아, 처리 못합니다. 바로 하지만 앞쪽 앞쪽까지 띄웠던 박서균 선수. 십사 대 십삼. 아, 아웃이네요. 네.
자, 한국전력은 김상기 선수가 서브를 넣을 때 대량 득점을 하는 상황이에요.
네.
그것은 김상기 선수 서브가 목적타가 아주 날카롭기 때문입니다.
네. 네.
자, 첫날 경기에서 그 한국전력이 삼성에게 첫 세트를 뺏었던 것도 김상기 선수 서브 때문이었습니다.
네. 서브 엄청 박수하시겠습니다. 임현섭 뒤에서 마무리는 김기성. 먼저 토스해줬고 백어택 박서균 성공입니다. 이 세트의 득점, 이 세트의 득점. 그래서 여덟 점째 득점하는 박서균 선수. 아, 이, 이 상무의 박서균 선수 사십팔 점 육오 퍼센트의 공격 성공률. 블로킹도 스물세 개나 있었던 박서균. 왼쪽에서 이병수 내리꽂힙니다.
오 대 십오 동점. 어, 한전은 어, 잠시 수비하러 강석준 선수가 들어갔었고요. 다시 이병희 선수가 방위에 복귀했습니다. 김현섭 선수의 서브입니다. 나갑니다.
아, 오늘 심현섭 선수, 아, 다른 경기와 상당히 다른데요.
역전. 상당히 몸이 무거워요.
네, 터져요.
신경수의 서브. 아, 자, 상무 찬스입니다. 이동엽 토스 백어택 박성균 받아내는 심현섭. 김상지 외측에서 이병희 스파이크. 아, 네. 블로킹에 걸리네요. 홍성민.
아,
이동엽. 자, 홍성민 선수가 막아냈죠.
네, 홍성민 선수 삼차가 이죠. 볼을 놓치지 않고 끝까지 받기 때문에 마지막에 본인이 푸싱으로 오히려 공격적으로 갈 수 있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십칠 대 십오. 이병기 성공입니다. 자, 십육 대 칠 삼 점 차.
네, 한국전력은 블로킹 득점이 나와줘야 됩니다.
네, 아직 하나도 없어요.
네,
반면에 이 세트의 상무는 두 개나 있는데요. 성동혁의 서브. 살짝 페이크 이인석 성공입니다. 지금은 약간 공이 뒤로 왔죠.
그렇죠.
이인석 선수 그걸 잘 처리했습니다. 십팔 대 십육. 이동엽의 서브. 하승훈, 김상지, 이병기의 블로킹에 걸립니다. 박석윤 선수입니다. 오늘 블로킹 두 개째.
아, 참, 쐐기를 박는 블로킹인데요.
어, 오늘 블로킹 말이죠. 그동안 두 경기 하는 동안은 한전이 십오 대 칠로 앞섰지 않습니까?
그렇죠. 오늘 지금 팔 대 이로 벌써 블로킹이 상무가 우세, 우세합니다.
네. 네, 완전히 압도하고 있어요. 어, 한전에서 작전 시간을 요청했습니다. 십육 대 십구입니다. 뒤져있는 한국전력 공정배 감독.
이 공격수가 따라가기 힘들면 저쪽 블로킹도 따라오기 힘들어. 그러니까 그 빨리빨리 해가지고 해야지. 높게 나가고 저희들 수비도 좋은데 계속 타이밍 찢어먹게 한다. 준비를 다 해줘라, 준비. 어? 뒤에 가서 커버 들어가가지고, 어? 얼굴 맞고 하면 그런 건 안 되지. 어? 자, 자, 캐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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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치가 안 들린다. 자, 자,
이 한전이나 상무나 모두 정말 끈질긴 수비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오히려 공격력보다는 수비로 해서 상대 범실을 유도하지요.
네. 네. 자, 이제 십구 대 십육에서 상무 이동엽 선수 계속 서브. 이면섭, 김상지 이어서 이병주 성공입니다. 아, 뒤에 블로킹 커버를 늦었습니다. 칠 대 십구. 이병주 선수의 서브. 오늘 서브 득점 한 점 있습니다.
아, 참 이동엽의 재치네요.
네, 이동엽 선수.
네, 토살트 싹 올라갔다가는 넘어가니까 살짝 놔둬요.
자, 네.
보세요.
대선배인 그, 그 김철수 선수.
네, 속았어요.
네, 네, 두 선수는 익산 남서고등학교 동문이거든요.
네.
네.
이럴 때는 한전의 모습으로 기록을 해야 되겠죠.
네.
김기성 성공입니다.
아, 이동엽 선수 지금 멋진 디그 하나 나왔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넘어지면서 슬라이딩 패스.
이십일 대 십칠.
자, 보시죠. 이동엽 선수.
여기서, 네, 아, 좋은 수비였습니다.
네.
이십일 대 십칠 승무 다시 이제 승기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한국적 진영. 또 걸립니다. 네, 이번에는 홍성민, 김철수의 스파이크를 방어했습니다. 홍성민도 오늘 블로킹 세 개째 남았습니다.
아, 그래서 너무 차이가 나요.
한대섭 선수가 들어갑니다. 네. 아, 벌써 사 대 영입니다. 이 세트 블로킹이 네 개, 반면 한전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진석 선수의 서브. 한대섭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병식 성공입니다. 열석 점째 득점. 팔 대 이십이. 주제는 한국전력. 시간차 밀어넣기. 기다렸던 한전. 이병식. 왼쪽에서 심현섭 성공입니다. 일 세트는 한 점, 이 세트는 다섯 점.
자, 타임이 한번 남았어요.
네. 구 대 이에서, 네, 승무에서 작전시간을 요청하네요. 석점차로 추격을 하자. 아, 상무 최성만 감독이 작전시간을 요청했습니다.
뭐 생각도 왔으니까 누가 자꾸 왔으니까 누가 선택 말이야. 야, 하나 여기 하나 포기 없이. 그래, 속공도 빨리 쏘잖아. 빨리. 여기 포기 없이 하나 하나. 하나 하나. 공격이 먼저야. 캐치부터 캐치부터.
자, 지금은 한 점 싸움이기 때문에 자, 최사만 감독 이동엽 세터에게 기성 선수 쪽을 보고 얘기를 했는데 아마도 홍성민 선수가 속공을 빨리 떠주고 한대섭 선수를 잡아놓고 김기성 선수가 김상기 선수와 승부하지요.
네. 네. 네, 김기성 성공입니다. 아, 이십삼 대 십구 김기성 선수 사십팔 점 구 퍼센트의 공격 성공률입니다. 한전 진영 한대섭. 한대섭이 사실은 그동안 성공 부분에서 수비 블로킹 구 위였거든요.
네.
일 미터 구십사, 나이가 서른 살, 경희대학교 출신의 한대섭 선수. 자리가 없나요 지금?
아, 그동안 부상으로 결장을 했었어요.
네.
네.
자, 한대섭 한 점 올렸습니다.
느린 서브. 오른쪽 박석윤 성공입니다. 아, 이래서 이십사 대 이십 세 포인트가 됐습니다. 아, 다시 이제 홍세봉 선수가 나옵니다. 블로킹으로 들어갔던 홍세봉. 김상기 세터가 다시 들어갔습니다. 한전의 지금 한대섭 선수는 지금까지 공격 성공률이 오십 퍼센트였습니다. 자, 김재헌 선수가 블로킹하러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동엽 선수 나왔습니다. 상무의 김재헌 선수 일 미터 구십, 경기대학교 삼성화재 출신. 이십사 대 이십, 박석윤의 서브. 속공 바운드 됐습니다. 자, 상무 진영 김재헌이 토스, 백어택 인석 성공입니다. 인석의 백어택. 이십오 대 이십, 제이 세트는 상무가 쉽게 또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십오 대 십육, 이십오 대 이십, 이래서 세트 스코어는 이 대 영, 상무가 앞서 있습니다. 잠시 후에 삼 세트 경기 이어지겠습니다. V투어 이천사 부산투어 사흘째 경기를 보겠습니다. 구덕체육관입니다.